월요일 아침입니다. 자, 월요일 아침에도 모두 이제 10가지 품종을 준비를 해서 한번 선을 보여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름대로 잘 한번 골라봤으니까요. 마음에 드는 품종 있으시면 언제나 전화 문자 주시면 되겠고요. 카드 결제가 필요하신 분은 적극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두 10가지 품종인데, 자, 1번은 동광입니다. 자, 2번은 정말 멋진 난차죠. 서반사피가 되겠습니다. 자, 3번은 주금화 청도이고요. 자, 4번은 원판 황산바나 금옥산이 되겠습니다. 자, 5번은 중투호가 되겠고요. 6번은 산반녹호가 되겠습니다. 자, 7번은 주금복륜입니다. 아주 귀한 개체이고요. 자, 8번은 호피반입니다. 자, 9번 역시 아주 입변중투가 되겠고요. 마지막 10번은 금하소 무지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모두 10가지 품종을 한번 준비해 봤습니다. 찬찬히 한번 살펴드릴게요. 1번은 주금소심 동광이 되겠습니다. 자, 동광은 우리나라 전국대회 첫 전국대회에서 대상을 받은 품종이지요. 자, 그 이후로도 그 인기가 영원히 식지 않고요. 지금도 대통령상에 강력하게 도전할 수 있는 그런 명화 중의 명화 동광이 되겠습니다. 짙은 주홍색감이에요. 화형도 원만하고 화육도 상당히 두꺼운 편이고요. 소심의 예까지 겹쳤으니 이제 우리나라 최고의 명화라고 할 수 있는 것이지요. 자, 그런 동광이고요. 자, 요놈은 새촉입니다. 조금 작은 이렇게 뭐 거의 뭐 중작이 대락마락 하는 그런 수준이고요. 입장 3장, 3장, 이제 원래 촉이 드디어 이제 4장이 나왔죠. 그리고 이제 뿌리는 깔끔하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요런 동광이고요. 촉수로는 새촉입니다. 자, 나름대로 깔끔하게 되어 있고, 벌브도 지금 많이 굵어져 있고, 새뿌리도 잘 내리고 있었어요. 자, 원래 촉이 이제 제대로 나오게 되었고요. 내년 촉부터는 제대로 탄력을 받고, 그렇게 개화주까지 쭉 밀어붙이지 않을까 싶은 그런 동광입니다. 자, 우선은 종자목이고요. 잘 키워서 꽃까지 쭉 한번 밀어보고 싶은 그런 동광입니다. 자, 요놈은요, 길이가 16cm 정도 되고요. 폭이 7mm가량 됩니다. 그래서 요 동광, 요놈의 가격은 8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 동광 8만원입니다.
2번은 서반사피입니다. 서반사피인데 요 근래에 제가 본 서반 종류나 사피 종류 중에서 가장 우수한 품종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이렇게 보면요, 마치 회령이라는 그런 종자가 있는데 그 종자를 연상케 하고요, 그 일면 그것보다 더 뛰어난 모습을 보여주기도 합니다. 아주 입엽성의 잎이고요, 후육입니다. 그리고 아주 광엽이죠. 이렇게 대작의 그런 모양새를 갖추고 있고요. 자, 모촉은 워낙 강강에 노출을 시켜가지고 잎장 3장이 좀 탔습니다. 그래서 제가 정리를 했고요. 양쪽 2장은 깨끗합니다. 그리고 원래 신화 정말 멋지게 나왔죠. 자, 원래 잎장 5장이었는데 요놈은 둘로 6장이 지금 현재까지 보여지고 있고요. 정말 무늬 화려하고 좋습니다. 자, 모촉도 전혀 소멸이 없는 그런 상태고요. 자, 뿌리도 깔끔합니다. 자, 요렇게 되어 있는 멋진 서반사피고요. 자, 요놈이 만약 판매가 되지 않는다면 제가 몇 년 동안 잘 키워서 전국대회에서 한번 수상을 노려볼 만한 그런 품종이 아닌가 싶습니다. 자, 입엽성으로 기세가 아주 좋고요. 나름대로 아주 화려한 그러면서도 녹점이 잘 박혀있는, 자, 요런 화려한 서반사피, 어떤 명명품보다도 저는 뛰어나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런 무명품 한번 잘 키우셨어요. 명명도 해보시고 전국대회 큰 상도 한번 노려보는 그런 계기가 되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자, 뿌리는 깔끔합니다. 이렇게 잘 키워진 이런 서반사피의 모습입니다. 자, 신화 기준으로요, 길이는 15cm 정도 되고요. 폭은 8mm를 넘어갑니다. 1cm 가까이 돼가죠. 자, 그런 서반사피고요. 가격은 48만원입니다. 가격은 48만원입니다. 정말 멋진 서반사피입니다. 3번은 주금화 청도입니다. 자, 주금화 청도는 아주 화형이 좋죠. 거의 매판 수준의 화형을 지니고 있고요. 멋진 화색이 우리나라 3대 주금화에 들어갈 만큼 정말 뛰어난 그런 주금화입니다. 아주 주금화이고요. 저는 이 주금화 청도를 정말 좋아하는 편입니다. 이게 뭐 한 세대 이상 피워서 전시회 나가면요, 무조건 수상 대열에 끼어드는 그런 주금화가 되겠지요. 자, 요놈 두 촉에서 이제 신화가 하나 이렇게 나오는데요. 그 신화가 거의 다 자라가고요. 잎장이 3장, 4장, 요놈은 5장 이렇게 발전을 하고 있는 도중의 청도의 모습입니다. 자, 뿌리는 요렇고요. 뭐 원만하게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잘 키우셔서 꽃까지 한번 보는 그런 주금화 청도의 모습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길이는요 12cm 정도 되고요. 폭은 7mm 가량 나오네요. 그래서 가격은 5만원이 되겠습니다. 가격은 5만원입니다. 조금만 청도였습니다. 4번은 금옥산이 되겠습니다. 자, 금옥산은 우리나라 최고의 산반화죠. 원판성의 화형에 황산반이요, 거의 축입으로 엄청 깊게 잘 먹은 그런 산반화의 제왕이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멋진 산반화입니다. 이 금옥산은요, 정말로 여배로도요 손색이 없는 그런 멋진 황산반이죠. 자, 요놈은 상작 한 촉입니다. 입장 5장짜리 상작 한 촉에서 신화도 역시 멋지게, 지금 현재까지는 입장이 4장이 보입니다만은 멋지게 한 촉을 올리고 있고요. 뿌리는 정말 깨끗한 A급입니다. 자, 요렇게 되어 있는 뿌리의 모습이고요. 자, 곧 요놈이 다 커서 이제 두 촉이 될 텐데요. 이 금옥산은 아직도 가격이 짱짱합니다. 그런 멋진 금옥산이고요. 이번 기회에 이런 금옥산도 한번 종자 들여서 한번 멋지게 키워서 꽃도 피워보시고 여배로도 한번 단련을 시켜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아주 좋죠. 작도 좋고 신화 모습도 좋고요. 뿌리도 좋고 갖출 건 다 갖춘 그런 금옥산의 모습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길이는요 15cm 정도 되고요. 폭은 9mm를 넘어갑니다. 자, 그런 멋진 금옥산 가격은 42만원이 되겠습니다. 가격은 42만원입니다. 5번은 중투호가 되겠습니다. 아주 대엽으로 웅장한 모습의 중투호이고요. 자, 큰 그런 대작을 원하시는 분들은 이런 난초 놓치시면 안 되겠지요. 정말 좋아 보입니다. 자, 아주 대엽이고요. 녹갓은 잘 되어 있는데 다만 무늬색이 약간 이제 미황색이라고 해야 되나요? 좀 황이 좀 약하죠. 이제 그런 상태의 그런 무늬색을 가지고 있고요. 요놈은요, 작은 아주 좋습니다. 5장, 5장이고요. 이렇게 신화를 아주 아예 두 개를 이렇게 올려버렸습니다. 아주 무늬도 잘 먹어 나오고 있고요. 뿌리는 정말 좋습니다. 자, 이런 모습의 그런 중투호가 되겠습니다. 요 중간에요, 꽃대가 하나 달렸는데요. 너무 약해서 요거는 삐리꽃이라 그러죠. 소위 말하면 피우지는 못할 것 같고요. 또 너무 일찍 붙은 감도 있고요. 자, 그래서 올 가을이 되면 이거 무조건 내촉이 되겠죠. 자, 내촉이 되면 아주 분촉을 해서 키우셔도 될 것 같고요. 아주 그 좋은 상태를 지니고 있는 그런 중투호의 모습입니다. 자, 아주 엽육도 두껍고요. 광폭이고 정말 한번 키워볼 만한 그런 중투호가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자, 길이는요 27cm 정도에 이르고요. 폭은 1.1cm를 넘어갑니다. 자, 그런 두 촉에서 신화두를 이렇게 힘차게 올리고 있지요. 그래서 요 중투호 가격은 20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격은 20만원입니다. 6번은 산반 녹호가 되겠습니다. 자, 아주 이 무늬가 좋은 그런 산반 녹호인데요. 자, 모촉도 무늬가 이제 그대로 남아있죠. 이렇게 아주 멋진 모습이고요. 어디 내놓기가 상당히 아까운 그런 촉으로 보여집니다. 자, 전진에서요. 원래 무늬가 정말 잘 나왔죠. 이렇게 녹호도 잘 들어있고요. 이제 산반도 잘 들어있고요. 자, 이런 멋진 모습이고, 자, 맨 뒤쪽은 노촉이라 이제 이렇게 조금 검은 반점도 있고 이것도 타고 그렇습니다. 자, 가운데 촉도요, 잘 나가다가 요게 하나가 이렇게 이 끝이 약간 탔습니다. 자, 정리를 하려다가 그대로 두었고요. 자, 요런 모습의 멋진 산반입니다. 자, 이 녹호 무늬가요, 신화에서 아주 잘 나오고, 요쪽에도 신화가 하나 나오고 있죠. 자, 그런 두 촉에서 신화 둘이 힘차게 오르고 있는데요. 자, 뿌리는 깨끗하고 좋습니다. 저 이런 상태로 되어 있는 그런 산반 녹호 몇 촉 만들어 놓으면 정말 볼만할 것 같아요. 자, 아주 멋진 산반 녹호. 자, 길이는 18cm에 폭이 8mm까지 나옵니다. 배골은 상당히 있고요. 꽃도 한번 기대해 볼 만한 그런 멋진 산반 녹호이지요. 가격은 10만원이 되겠습니다. 가격은 10만원입니다. 정말 후육이고 좋은 산반 녹호로 보여집니다. 7번은 주금복륜입니다. 자, 주금복륜인데요. 자, 아주 옆골이 뛰어나고요. 무늬가 하계로 정말 잘 들어있고요. 가을이 되면 주금색으로 발색이 되는 그런 멋진 복륜 중에 복륜입니다. 자, 쟤는 우리 집에서 몇 손가락 안에 들어가는 멋진 복륜 인계지요. 엽육도 상당히 두텁고요. 아주 키는 짧지만 광폭이죠. 자, 그리고 잎장이 전진촉은 6장이나 되고요. 자, 무늬 정말 잘 먹었습니다. 이렇게. 자, 모촉은요, 사실은 제가 작년에 요놈들을 촉당 30만원에 다 판매를 하고 뒷대를 이렇게 하나 남겨놓았어요. 무늬 좋죠? 자, 요런 뒷대를 하나 남겨놓은 상태에서 요놈이 아주 힘차게 이렇게 신화를 올렸습니다. 정말 멋지게 올려버렸어요. 잎장이 6장이나 되게끔 올려버렸는데요. 뿌리도 상당히 괜찮고요. 자, 요런 상태의 주금복륜입니다.
자, 요런 모습이네요. 자, 요 전진촉 6장인데요. 요 놈은 키는요, 한 10cm 정도 되고요. 폭은 1.1cm를 넘어가고 있습니다. 정말 좋죠. 그리고 특히 가을이 되면 이 주금색으로 발색이 되는 복륜 무늬가 정말 일품입니다. 자, 그래서 요 주금복륜 가격은 32만원이 되겠습니다. 32만원입니다. 8번은 함평산 호피반이 되겠습니다. 자, 함평에서 채취가 된 호피반이고요. 요 놈은요, 모촉은 보면 거의 단절반에 가까운 그런 호피반의 발색 모양을 보여주고 있고요. 가을이 되면 극황색으로 발색이 되는 그런 모습이 굉장히 아름다운 그런 엽성도 아주 좋습니다. 입엽성으로 아주 좋은 그런 엽성을 지니고 있고, 녹도 진청으로 굉장히 무늬색과 대비를 잘 이루고 있습니다. 그래서 장점이 아주 많은 호피반이고요. 자, 요 신화촉도 지금 이제 서서히 색이 들어오고 있죠. 자, 요 입장에도요, 요 무늬가 들어오고 있고요. 요 입장에도요, 무늬가 요렇게 들어오고 있습니다. 자, 요렇게 무늬가 조금 강광에 노출시켜 놓으면요, 가을이 되면 아주 극황색의 멋진 호피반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정말 좋네요. 남한테 주기 아까울 정도로 정말 좋은 호피반입니다. 자, 한번 천천히 보시죠. 자, 요런 무늬 모습이고 요런 엽성입니다. 자, 뿌리는 아주 깨끗합니다. 자, 삼박자 모두 갖출 건 다 갖춘 그런 멋진 호피반의 모습이고요. 자, 요 놈이 발색만 되면요, 정말 보기 좋을 것 같죠. 자, 멋진 호피반 하나 소개시켜 드리고 있습니다. 자, 전진 기준으로요, 길이는 10cm고 폭은 7mm까지 나옵니다. 자, 그런 멋진 호피반 가격은 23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격은 23만원입니다. 9번은 입변 중투호가 되겠습니다. 자, 입변성의 그런 멋진 엽성을 지니고 있고요. 자, 이 중투가 원래 촉도 중투가 아주 잘 먹어 들어있는 그런 모습이고, 지금 서서히 발색이 진행이 되고 있죠. 자, 요렇게 마스라고 그러죠. 녹을 상당히 끼고 나와서 가을까지 녹이 벗겨지면서 색이 완성이 되는 그런 모습의 중투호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모촉도 기세가 아주 좋습니다. 입변성의 이 중투이기 때문에요. 기세가 아주 좋죠. 자, 그런 입장 5장짜리였어요. 요 놈을 쏘아 올렸는데 옆에 옆불뛰기에 뭐 조그만 게 나오다가 정지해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자, 요 놈은 제거를 하고 싶은데 지금 여름이고 해서 그대로 둡니다. 자, 요것도 무늬가 있어요. 사실은 이렇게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나중에 이게 눈이 필요할 때 이걸 사용을 해도 되는데요. 그래서 뭐 크게 위험해 보이지는 않고요. 그대로 정지를 했기 때문에 그냥 두셔도 상관이 없을 것 같고, 자, 전진촉은 입장이 5장입니다. 엽새가 수세가 너무너무 좋죠. 자, 요런 모양의 입변 중투호가 되겠습니다. 자, 전진 기준으로요. 길이는 10cm 정도 되고요. 폭은 7mm가량 나옵니다. 그래서 가격은 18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격은 18만원입니다. 멋진 입변 중투호였습니다. 마지막 10번은 금화소 무지가 되겠습니다. 아주 금화소는 여러분들 잘 아시죠? 원판성의 멋진 중투와 소심입니다. 그런데 이제 이게 호나 중투에서는 그렇게 중투와 소심이 피는데 이 무지에서는 그냥 소심이 피죠. 자, 그런데 이 금화소 무지의 특징은요, 반성이 아주 강하게 있었어요. 이게 아주 다른 무지촉에 비해서 중투나 호로 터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편에 속하는 금화소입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서 다음 촉에서 호가 뭐 거저 나오거나 중투로 터져 나온다면 상당히 가치가 높아지겠지요. 자, 무지촉이긴 하나 모두 5촉인데요. 맨 뒤촉은 이제 입장 2장짜리고 이제 전진촉으로 가면서 발전해 나오다가 원래 촉은 거의 뭐 그냥 대빵구리로 나와버렸습니다. 자, 입장은 일단 현재 보이는 거는 6장이고요. 짧은 잎 빼고 이제 속장 한 장까지 나오는 것까지 집어넣어서 6장까지 지금 현재 보이고요. 길이는요 14cm인데 폭이 1.2cm까지 나오는 아주 광폭으로 발전을 했습니다. 여기서 만약 무늬만 달아준다면 금상청화이겠지요. 자, 아주 멋진 그런 금화소 무지, 뿌리는 정말 좋습니다. 자, 이런 상태의 금화소 무지촉이 되겠습니다. 잘 한번 키우셔서요. 무늬도 발전시켜 보시고 뭐 촉수도 늘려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멋진 금화소 무지, 가격은 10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격은 10만원입니다. 멋진 금화소 무지였습니다. 이렇게 월요일 아침에 또 10가지 품종을 이렇게 한번 올려보았습니다. 찬찬히 한번 살펴보시고요. 마음에 드는 품종 있으시면 전화 문자 주시면 되겠고요. 자, 이번 주 중에 다시 또 이제 이 7월이 마무리되고요. 8월로 넘어가겠죠. 자, 그러면 8월로 넘어가면 보통 우리가 이제 일기상으로 봤을 때 광복절이 지나면 바닷물이 차가워집니다. 자, 그래서 8월 광복절 이후에 이제 가을 분위기가 물씬 풍기곤 하는데요. 그래서 이제 기온이 떨어지고 하기 때문에 저는 보통 광복절을 기점으로 해서 가을 분갈이에 들어가곤 합니다. 자, 그래서 지금은 이제 혹서기죠. 굉장히 더운 날씨를 보여주고 있는데 뭐 길어봐야 지가 얼마나 버티겠습니까? 그죠? 한 20여일 정도, 한 20여일 정도만 잘 버티면 이제 또 선선한 바람이 불어올 테고 가을을 느끼실 수 있을 텐데요. 그 한 20여일 동안만 좀 신경을 써서 난초도 보살펴 주시고 사람 건강도 좀 잘 챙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즘은요, 어쨌거나 물은 조금 시원할 때 저녁 무렵에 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이 물이라는 것이요, 난초가 살아가는데 필수이긴 하지만 요즘은 이 난분 속을 갖다가 좀 온도를 낮추어주는 역할도 하기 때문에 저녁점에 물을 이렇게 주어 놓으면요, 분내 온도가 낮아져서 밤에 이제 난초들이 마구마구 자라게 되는 거죠. 자, 그런 효과도 있고 하니까 꼭 수분 공급만이 목적이 아니고 이렇게 난분을 식혀주는 그런 역할도 한다라는 것이겠지요. 자, 어쨌거나 이 혹서기 잘 넘길 수 있도록 우리 다들 같이 노력을 해야 될 것 같고요. 가을에 풍성한 결실을 기대하면서 이번 한 주도 또 힘차게 한번 출발을 해보도록 합시다. 저는 합천의 무시로 임상재였습니다.